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여기 나와 있는 스톰엑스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거의 다 된 밥이기는 한데 얘가 지금 약간만 해주면 되는데 그거를 민기적되네요. 그래서 그거 좀 체크 한번 해보고 흐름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금 여기 중요 자리라고 제가 몇 번이고 설명드렸죠. 하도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좀 생략하고 갈게요. 여기가 왜 중요 자리인지, 단순하게 저점에서 중요 자리도 있지만 파동이 넘어온 자리에서 강하게 뭔가 움직임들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박스권은 어쨌든 하단까지 내려와서 살리기만 하면 어떻게 돼? 상단까지 갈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 말씀드렸고, 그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여기서 양봉, 음봉, 양봉, 음봉, 양봉 서로 치열하게 전투를 펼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아직까지는 얘가 이 큰 박스권 안에서 하락 흐름 아직은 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맥을 끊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중요한 게 어쨌든 실력도 중요하지만 기세를 좀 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기세를 좀 빠르게 끊어줘야 되는 그런 시점이고, 이걸 끊어줬었을 때 내가 이 하락을 끝났다, 여기서 이 하락 파동에 대해서 이 매도세들을 내가 다 받아내고 이것들을 점령을 해서 매수세가 이겼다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을 분명히 신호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직 그게 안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저점을 잡은 신호도 지금 같이 만들어줘야 되는 시점인데, 여기서 보면은 확대 좀 해드리고요. 여기서 지금 힘싸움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힘싸움을 하면서 시간을 지금 계속 버텨주면서 뭘 하고 있는 거냐면 이 하락각을 벗어나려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이 하락각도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떨어지기만 합니다. 맞죠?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여기서 버티고만 있어도 처음엔 저렇게 높아 있었지, 높게 있었지만 점점 점점 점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시간만 버팅겨줘도 어떻게든 여기를 부딪히면서 돌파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얘가 추가적으로 강하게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서 계속 간만 보면서 힘싸움만 하면서 좀 시간을 좀 버팅기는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적극적으로 내가 정면 돌파를 해가지고 강하게 밀어버리겠다라는 신호가 아니라, 지금 그럴 거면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린 요 자리 있죠. 칠 점 오 원짜리를 종가로 한 번에 돌파시키면서 그냥 한 번에 힘으로 잡아먹고 갔어야 돼요. 근데 이 상황을 봤었을 때, 해석을 했었을 때는 지금 그 정도 매수세의 힘은 아직 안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조금만 하면 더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서 지금 그런 전략을 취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시간은 우리 편이다 전략 있죠. 시간은 우리 편이다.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든 사수만 하면, 자리만 지키면 어떻게든 해낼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돌파까지는 못 만들고 약간 옆으로 가려는 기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물론 가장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시나리오일 수도 있고 가장 그냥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시나리오는 그냥 여기를 돌파하면서 빠르게 한번 이 펌핑 쳐주면서 기술적 반등 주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그것도 얘가 여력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 여력이 아직 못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다음 선택지는 얘 입장에서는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 버팅겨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자연스럽게 시간만 버팅겨 줄 수 있어도 자연스럽게 돌파가 나오면서 점령이 될 테니까. 그래서 당분간 스톰엑스가 이게 나와주면 다행인데 안 나와줘도 여기 하단에서 시간 버티기 작업하는 거거든요. 이거 시간 버티기 작업하는 건 의미가 있으니까 막 약간 조정 나온다고 겁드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하단 부분 다 왔고 여기서 건드리고 있는 거고 왔다 갔다만 해줘도 어차피 자연스럽게 돌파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매도세 홈그라운드에서는 우선 벗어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당분간 요거 조금 흔드는 거 나오더라도 너무 겁먹거나 그러시지는 않으셔도 된다. 이거 그냥 시간 버티기 작업 해주는 거다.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타점으로 노리는 거는 확실할 때 노리신다라고 했죠. 그래서 그 자리는 언제야? 이 시간을 버팅기다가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라고 소리치는 그 순간이 있을 거예요. 그 순간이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서 이 추세를 돌파를 하는 것도 당연히 돌파를 하는 거고, 플러스 거래량이 큰 게 하나가 터지는 이런 신호탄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이 거래량 큰 거 하나가 나올 거예요. 이 정도까지는 필요 없어요. 평소보다 확실히 눈에 띌 정도의 거래량 움직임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요 하락 추세 돌파해 주면서 요게 같이 나와주고 나면 그때서부터는 저점 확실히 잡아냈다. 여기에서의 전투는 승리했다라는 얘기라서 확실하게 저점을 잡고 끌어올리는 움직임들을 만들어줄 수 있어서 요거 터지면서 자연스럽게 돌파가 나오는 순간부터가 이 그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타점이다 기억을 하시고, 여기서 지금 박스권 저점이기 때문에 박스권 저점에서 자리 잡으면 뭐예요? 상단까지 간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려요. 근데 이제 약간 시간적으로 이게 이렇게 돌파가 나와도 한 번에 V자보다는 아마 찍고 요때처럼 찍고 와리가리 하다가 이렇게 갈 거거든요. 그래서 목표가로 볼 수 있는 자리는 그러니까 돌파하고 신호탄 터지면 진입. 근데 여기서 결국에는 이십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보는데 이게 시간이 한 일 년씩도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너무 길어지는 게 싫으면 요 중간 자리인 한 십이 원 정도 자리에서 분할 익절 한번 해주시고 남은 물량 터지는 거를 이십 원까지 끌고 가시는 전략이 시간적으로는 좀 더 효율적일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도 여기서 평단가 관리 해주셔가지고 평단가 낮춰서 빠져나오셔야 된다라는 거, 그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다? 한 번에 힘으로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시간 버티기 작업으로 자연스럽게 여기를 흡수하려는 그런 움직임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 가지시고 지켜보시는 게 좋겠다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해가지고 좀 설명드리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부분들 포함해가지고 여기서 이런 의도들, 그리고 뭐 돌파가 나오게 되면서 진입 타점이라든가 뭐 물려 계신 분들 평단가 관리 타점들, 올라왔었을 때 목표가 구간들, 이런 것들 좀 보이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알림방에서 같이 정보 교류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에서 이게 정보 교류를 하는 게 뭐 물론 영상 설명도 많이 드리는데 좀 아쉬운 부분들이 영상은 지금 찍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는 제가 어떻게든 다 해드리려고는 하는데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모조리 섭렵해서 얘기하는 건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한 부분이다 보니까 그걸 보완해 주려고 지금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알림방이에요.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병행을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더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